민욱 씨 지금 어디 갔어요? 몰라요? 저 오프닝 해야 되는데? 아, 저 위에 있는 것 같은데? 저로 가볼까요?
올라올 것 같은데. 오, 씨. 오, 씨. 오, 나왔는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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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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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지금 고기 올라오거든요. 고기 올라오거든요. 잠시만요. 오, 오, 씨. 오프닝, 오프닝, 오프닝. 어, 칠드런스 뮤지엄, 어, 기장 카먼. 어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오, 씨. 자.
놀이를 통해 배움을 얻고 적극적인 참여를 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체험형 테마파크 칠드런스 뮤지엄. 천팔백구십구 년 미국 브루클린에 최초로 건립된 이후 지금은 미국 내에서만 삼백 개 이상이 운영되고 있다고 하네요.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 탑 텐에 선정되고 무엇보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.
자, 이제 뭐 저도 뭐 계산도 했고 이제 그냥 들어가면 되죠. 저 뭐 팜플렛 하나 주세요. 네. 아, 이제 들어가서 재밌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
잠시만요.
예? 뭐 또 뭐 남아 남았어요? 뭐예요, 뭐야?
아, 이거 매, 이거 들고 가셔야 돼요.
이거 뭐 하는 거예요, 이거는?
아, 이거는 이게 지팡이 체험이라고 이번에 생긴 건데, 이거 그, 그거를 이거 읽고 이제 체험하시는 게 있어요.
네. 어, 이거 유치한 거 아니에요, 이거? 케로시오. 자, 보니까 지금 여기는 이미지네이션 킹덤 이 이 층과 또 크리에이션 킹덤 이렇게 두 군데가 있는데 제가 지금 이 층에 와 있으니까 요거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자, 요거 일단 이렇게 된다고 했는데, 자, 맞니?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다시 해볼까? 완벽해. 요렇게 하시면 성취할 수 있는 겁니다. 클리어. 자, 요렇게 해서 이 성취감을 얻는 거예요. 이제 하나하나 단계 단계 스테이지를 넘어가는 거니까 이 우리 어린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? 게임하는 것 같고. 뭐 제가 해봐도 조금 재미는 있네요. 유치한 거 아니에요, 이거?
낚시 평소 때 좀 잘해요.
아, 뭐 낚시, 바다 낚시, 뭐 바위 낚시 뭐 다 잘하죠, 뭐. 제가 또 낚시하면 또 제 첫 낚시라서. 오, 이제 옵니다, 이제 옵니다, 옵니다, 옵니다. 자, 올라옵니다, 올라옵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여기는 보시면 쓰레기도 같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고기도 낚을 수 있고 쓰레기도 낚을 수 있는 그런 체험을 할 수가 있는데 이름 자체가 세이브 오션이에요. 그러니까 바다를 구하자 이런 건데 지금 보시면 자, 올라오죠? 이렇게 쓰레기를 낚을 수 있습니다. 쓰레기를 낚으면 이렇게 분리수거를 할 수 있고 우리 아이들에게 또 교육적인 아주 좋은 자료가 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자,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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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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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자, 지금 이 층만 둘러봤는데도 벌써 볼 게 너무 많았어요. 다양했습니다. 자, 하지만 이제 절반 왔다는 거, 저희는 아직 일 층이 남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크리에이션 킹덤으로 가보세요. 오, 오, 뭐야 이거? 가면이에요 이거? 야,
칠드런스 뮤지엄은 단순한 공부, 학습이 아니라 놀이를 통한 지식 습득으로 아이들을 성장시킨다는 목표가 있는데요. 과학, 기술, 공학, math의 첫 글자를 딴 스템과 스포츠를 접목한 방식입니다. 아이 스스로 문제를 인식하고 창의적인 해결 방법을 설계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체험형 놀이교육 방식을 추구하고 있습니다.
시, 이거 신나 날뛰는데요 이거? 야, 야, 집에 가라. 유치한 거 아니에요 이거? 내가 아는 방법이 아닌 것 같은데? 와, 신기하다. <clears throat> 제가 이 기장바다를 날아다닐 이 미눅 스텔스기를 만들었습니다. 제가 여기에 마법을 불어넣으면 아마 좀 뭐 변화가 있다고 하는데 뭐 그냥 부딪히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데 한번 날려보겠습니다. 날아라! 오, 오, 오! 보세요, 보세요, 보세요. 날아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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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간다. 두 대씩이나. 두 대씩이나. 야, 역시. 자, 제가 비행기도 날려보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 크리에이션 킹덤에서는 이곳이 메인인 것 같습니다. 이 금고를 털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과연 이 금고를 과연 호락호락하게 털게 해줄까요? 아닐 것 같은데 가보시죠. 금고를 털러 왔습니다. 자, 들어갑니다. 자, 쏴, 쏴, 쏴. 긴 다리를 활용해서 하나 넘고 이 유연한, 오, 좋았어, 좋았어. 뭐 어렵지 않죠? 어렵지 않죠? 자, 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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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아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왜 이렇게 높아? 아, 뭐야? 자, 부모님들이 이제 우리 자녀들 때문에 여기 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전혀 아닙니다. 이 창의력도 키울 수 있고 재밌게 즐길 수 있으니까 다 같이 오시면서 저 오늘 기장카먼 한마디 제가 하겠습니다. 나 초등학생 때로 돌아갈래! 기장 카먼!